자, SK그룹이 인공지능 로봇 사업을 본격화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인텔리전스 팩토리 뭡니까? 지능형 공장이죠. 여기에 투입될 로봇 기술을 상용화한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휴머노이드 인간형 로봇 사업에 진출한다는 청사진을 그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최태원 SK그룹 회장은 여러 차례 AI 로봇 사업에 큰 관심을 나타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남시 판교에 위치했던 AI 로봇 연구 조직을 서울 을지로 본사로 옮겼다고 합니다. AI 로봇 관련 상용 서비스가 출시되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SK하이닉스, SK온도의 공장에 로봇을 투입을 하겠죠. 자, 로봇을 투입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로봇을 생산을 해서 대외 사업으로 키우는 방법까지 계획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로봇 관련 신규 프로젝트 기획을 주문했으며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신사업 추진 계획과 유망 투자처 발굴 등을 핵심 과제로 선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로봇 관련주 뭐가 있습니까? 자, PIE, PJ전자, 유일로보틱스, DIC, 휴림로봇, 티로보틱스, SM코어, SP시스템, YG넛 같은 종목들이 있죠. 로봇 섹터는 앞으로도 전망이 좋은 만큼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